안녕하십니까. 어, 시골노인입니다. 에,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습니까? 공휴일이 왜 생겼지? 예, 이 공휴일이 왜 생겼지 하는 음, 분들이 이, 있습니다. 자, 그분들이 어떤 분이냐면은, 자, 자, 그런 분, 어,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 어떤 분이냐면 바로 이런 분들입니다. 어, 기존 가격 매매를 하신 분들, 기존 가격 매매, 지금 합산 매매가 아니고 기존 가격 매매를 하신 분들이 하시는 얘기가 공휴일이 왜 생겼냐? 어, 기존 가격을, 가격 매매를 한 육 개월 정도 배우신 분의 말씀입니다. 어, 이건 뭐 제가 뭐 직접 듣진 않았지만 제 지인이 예, 말씀을 해주셨고, 또 그들은 어, 장이 땡금은, 아홉 시에 땡금면은 진입을 한다, 이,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무슨 얘기냐? 어, 바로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우리가, 어, 음, 아침에 장이 땡금은, 장이 아홉 시 되면 자, 장이 이제 열리잖아요. 그럼 어느 옵션이 시가 저가냐, 시가 저가냐, 어느 옵션이 시가 고가냐, 바로 이것을 그 판별하는 거죠. 판별. 어, 이것을. 그러니까 시가 저가, 시가 고가는 반대편을 보고, 어, 하는 겁니다. 음, 근데 이제 우리 지인이 이제 이걸 이제 잘 모르고, 아, 물론 뭐 그도 그 사람도 뭐 배우기는 배웠겠죠. 땡금은 진입한다. 그래서 내가 그랬죠. 땡금을 진입하는 거는 한 가지뿐이다. 그건 시가 저가, 시가 고가를 바로 확인이 돼서 진입할 때 그때는 바로 땡금은 들어갈 수 있다. 아, 이런 얘기를 했더니, 어, 하여튼 뭐 그렇, 그렇게 해서 그런지 땡금은 진입하더라 이겁니다. 그 실제 매매하는 것을, 어, 옆에서, 어, 보고 하는 말씀이죠. 어, 사실적인 얘기입니다. 그게 사실적인 얘기고, 어, 저희도 뭐 합산 매매가 바로 그 이 시가 저가, 시가 고가, 아, 이것을, 어, 알기 위해서, 어, 만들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우리가 일 점 이공, 우리가 이제, 예, 장이 열리면 일 점 이공이 먼저 움직이는 애가 장의 방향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다면 바로 그런 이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고, 그들은 기존 가격 매매는 바로 증권사에 제공하는 이 시세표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이거 선물 호가장 이거 그 다음에 이제 등락률 차트를 해가지고 델타 값을 가지고 그 양 옵션에 에, 그, 어, 그 영선을, 영선 위에 올라가면은 그, 그 옵션이 장에 방향이 되는데, 그것도 역시 이, 이렇게 영선이 있으면 이렇게 콜 올라갔다 풋이 올라갔다 막 이렇게 흔듭니다. 이, 이 현상은 이 시세표를 보나, 그 등락률 차트를 보나, 여러분이 보시는 차트를 보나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렇게 혼란이고 막, 그죠? 어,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분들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으면은 그런 얘기를 할까? 우리 한번, 어, 우리 그 옵션에 투자하신 분들은 한번, 어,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어느, 어? 그래도 좀 이렇게 지, 인지도가 있는 분이 어떤 리딩 방이 있어서, 어, 그 잘한 데서 들어가 봐서, 어, 거기 들어갔더니 결국은, 어, 손실 보고 나왔다. 이런 분들이, 어, 저희 회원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 쪽집게는 없습니다. 여러분, 저, 절대 쪽집게 찾아다니지 마십시오. 쪽집게는 절대 없습니다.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음, 자, 합산매매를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 가격이 지금 현재 그 구성 자체가, 아, 얘들이 지금, 어, 물론 뭐, 어, 과거에도 좀 그런 현상이 있었지만은 근래에 들어와서 아주 많은 그 가격의 변화가 있는 것을, 어, 가격매 하시는 분들은 좀 느낄 겁니다. 왜냐하면 얘들의 고가가 확정적이라면은 확, 확정, 아, 확정 지어졌다, 마디가 이제 완성됐다면 풋의 저가는 또 역시 그 붕괴되지 말아야 되는데 언제든지 그 몇 개 행사가는 붕괴된단 말입니다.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이 말이죠. 그거는 여러분도 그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가? 그것은 바로 아마, 어, 그 깊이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은, 어, 외적으로 얘기한다면은 아마 양 옵션의 그 어떤 가치의 어떤 그, 어, 기준이, 에, 기준에 의해서 아마 그래 되지 않나, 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오늘 시세표를 보고, 오늘 장이 많이 좀 어려웠어요. 그죠? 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시세표를 보고, 어, 여러분과 함께, 에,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풋 옵션이, 에, 고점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고점을, 어, 마디 완성, 마디 완성이죠. 자, 그래서 앞으로 가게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풋 옵션의 고점 일 점 삼오입니다. 그죠? 자, 여기가 풋 옵션의 고점이라면은, 어, 이거를 고점 신호고 시그널이, 자, 다시 뒤로 할까요? 고점, 고점 메시지 보십시오. 그렇죠? 이렇게 달라지죠. 고점 메시지. 그러면서 현재 콜 옵션은 여기가, 에, 저점이다. 아, 이런 얘기입니다. 콜 옵션이 저점이다. 자, 콜 옵션, 자, 여기 지금 콜, 풋 옵션이 고점이라면 콜 옵션은, 어, 진입을 해야 되겠죠. 콜 옵션의 진입. 에, 가격 매매는 근거 있는 매매다. 어, 동물적 감각, 그 다음에 주관적인 생각, 그것으로 매, 어, 진입하는 게 아니고 바로 근거 있는 매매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지금 현재 근거가 있습니까? 콜에 들어갈 근거. 즉, 반대편 가격과, 아, 동일한 가격, 아니, 동일한 가격일 때 진입. 예, 바로 그 가격 매매는 그래서, 어, 근거 있는 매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렇죠. 이 점, 아, 아, 이 점, 삼 점 팔칠. 아, 제가 잘못했네요. 삼 점 팔칠. 삼 점 팔칠이 어딜요? 삼 점 팔칠이 삼 점 구공 잡을 때 들어가면 됩니다. 삼 점 구공. 여기를, 얘가 여기를 잡을 때. 그럼 우리는 저 회원들한테 이렇게 얘기하죠. 자, 그럼 이 지금 최저가 부분에 들어갔죠. 그죠? 그럼 내가 삼 점 구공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어, 내가 스톱 주문을 얼-, 어떻게 깔냐면, 현재 저가가 삼 점 팔칠이기 때문에 여기 한 삼 점 팔, 한 오 정도. 어, 그러면, 어, 내가 삼 점 구공이고 삼 점 팔오면은 다섯 틱 손, 손실, 손실을 내 스스로가 정한 거죠. 그죠? 내 스스로, 아, 나는, 어, 그 손절을, 어, 다섯 틱까지는 내가 허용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내 저가 부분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럼 삼 점 팔오로 깔아놓는 거죠. 스톱 주문이었습니다. 삼 점 구공 잡고, 어, 상승을 할 때 바로 스톱 주문을, 아, 삼 점 팔오에 나는 매도, 어, 스톱 주문을 걸어놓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왜 이렇게 하냐면은, 자, 풋 옵션이 여기가 고점이라고 하더라도, 고점이라 하더라도 콜 옵션의 저가들이 이렇게 무너지는 현상이 늘 있었지 않습니까? 그걸 대비해서 한, 한다 이겁니다. 만약에 그걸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깔아놓지 않으면은 이 여기서 삼 점 팔칠에서 삼 점 구공 잡을 때 내가 손실 안 본다고 또 팔아버리면은 다음 진입이 조금 그 너무 꺼려지는 거죠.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 손실분을 내가 먼저 정해가지고 하는 거죠. 이러면 마음이 편하죠. 그죠? 나는 몇 틱을 손실까지 본다고, 어, 하는 거니까, 자기 스스로 정한 거니까. 그래서 그러면 마음이 편하다. 그러면 그 다음, 어, 행위가 바로바로 일어날 수 있는 거죠. 바로바로, 어, 실전에서 적용이, 적용을 할 수 있는 거죠. 내 스스로가 손, 손절을 내가 정했으니까.
그죠? 그렇게 정해야 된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자, 여기서 이제 갑니다. 상승합니다. 상승하면 또 콜도 이제 고점이라 뭐 얘기하겠죠. 예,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갑니다. 자, 어떻습니까? 아까 삼 점 팔칠에서 얘가 한 틱이 붕괴돼 삼 점 팔육 아닙니까? 그죠? 삼 점 팔육, 그죠? 우리 삼 점 팔오에 안 걸었습니까? 그죠? 삼 점 팔오. 그죠? 그러니까 내 거는 안 팔렸으니까 그대로 그냥 가져가는 거죠. 삼 점 구공을 잡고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상승을 합니다. 상승하죠. 자, 상승해서, 어, 지금 어디까지 왔냐면 너무, 너무 말려, 너무 말려, 많이 왔어요. 자, 요 상태입니다. 요 상태. 여기 지금 이 점 오공 아닙니까? 그죠? 이 점 오공, 이 점 오공. 여기 맞고, 그죠? 이때 여기가 지금 그 고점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어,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거 볼까요? 그죠? 삼 점 오칠, 삼 점, 어, 삼 점, 삼 점 공육. 아, 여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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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죠? 아직, 아직, 아직 아니에요. 그죠? 아직 아니에요. 어, 아직 아니에요. 제가 잘못 생각. 자, 앞으로 강의합니다. 자, 여기, 여기도 아직 아니에요. 그죠? 아직, 여기도 아직 아니에요. 자, 이제 여기에요. 그죠? 여기. 그죠? 어, 여기가 이제 콜 옵션의 고가. 그죠? 사 점 팔삼, 사 점 일육, 어, 삼 점 오칠, 삼 점 공육. 그죠? 자, 그러면 아까 여기 이 점 오공 있잖아요. 그죠? 이 점 오공. 근데 여기도 아까 이 점 오공인데 한 틱이 많아서 이 점 오일이 됐죠. 그죠? 이 점 오일. 이 점 오일. 아까 여기 일 점 이일로 만났었잖아요. 일 점 이일로. 그죠? 그래서 여기가 한 틱이 많으니까 결국 이렇게 오면은 양 옵션은 이 점 오일이 되겠죠. 그죠? 어, 이 점 오일이 여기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맞으면서 고점이라 하고 여기가 고점이다. 자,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콜이 들어가듯이 또 풋도 이제 진입을 해야 되겠죠? 풋이 진입해야 됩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풋이 진-, 진입하는 거죠. 이, 이 상태에서 진입. 자, 이 상태에서 진입이 풋, 풋 옵션 진입입니다. 어느, 어느 옵션, 어느 가격을 잡아야 됩니까? 바로 있어요. 바로, 바로. 이 점 공공이.
콜 옵션에 이 점 공일 여기 잡을 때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럼 한 틱이죠, 그죠? 그럼 이 점 공일에 들어갔으니까 내가 손실분을 어떻게 깔아야 됩니까? 어, 여기를, 여기는 일 점 구팔 정도 깔아놓는 겁니다. 여기 손, 손절부를 일 점, 일 점 구팔로 깔아놓는 겁니다. 그래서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얘가 상승을 쭉 합니다. 가볼까요? 이 점 공이 붕괴되면 안 돼, 그죠? 이 점 삼, 이 점 삼 삼. 아까 보니까 이 점 한 삼구까지 가는 것 같더라고요. 이 점 삼구, 어, 이 점 사이. 예, 이, 자, 아침, 아침, 아침 고가는 못 넘어갔어요. 여기 보면, 시세표 보면은, 어, 현재 고, 어, 시세표 고가가, 풋의 고가가 맨 그대로예요. 팔 점 이칠, 오 점 팔오, 그죠? 여기가 맨 그대로예요. 지금 여기가. 오 점 팔오, 그죠? 오 점 팔오. 예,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이거 아까 이 점 사이까지 갔어요. 그죠? 이 점 사이. 그럼 이 점 사이까지 갔으니까 아침 고점을 못 넘어갔어요. 그죠? 여기 못 넘어갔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 점 공오, 이 점 공일에 진입하니까 아까 이 점 사이까지 갔으니까 약 한 사십 틱 정도 수익이 났죠. 그죠? 사십 틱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렇게 많은 수익은 나지 않았어요. 그죠? 많은 수익이 안 났습니다. 음, 그래서, 어, 그 다음에 붕괴가 또 어떻게 되냐면은, 어, 또 붕괴가 되죠. 풋 옵션에, 풋 옵션은 이 아마 이미 아까 일 점 삼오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죠? 코, 풋 옵션의 고가가 고점 변한다면 일 점 삼오는 변하겠죠. 그죠? 변합니다. 그죠? 근데 변하나요? 안 변해요. 그죠? 자, 안 변합니다. 안 변하죠? 그죠? 안 변하고 오히려 풋 옵션의 저가가 좀 붕괴됐어. 그죠? 일 점 구육 대 일 점 구육. 일 점 구육 대 일 점 구육. 그럼 아까 우리는 이 점 사이까지 갔으니까 아마 청산했겠죠? 어, 좀 이 수익 남기고 청산했겠죠. 그죠? 자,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음. 이렇게 해서 장이 이제 끝났죠. 그죠? 그래서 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현재 시세표도 이렇게 굉장히 이게 넓게 보고 있죠. 이렇게 넓게 보는 건 뭐냐면 바로 이런 일 점 구육 이런 거, 이거 찾기 위해서 이런 거. 그죠? 만약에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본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본다 그러면 이 일 점 구육을 볼 수가 없겠죠. 그죠? 없습니다. 그죠? 아, 그래서 넓게 보는 거는 바로 내, 나의 그 진입의 시점, 그 다음에 청산의 시점, 그것을 빨리, 에, 에, 아, 빨리, 에, 그 확인하고 들어가기 위해서, 어, 시세표를 이렇게 넓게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현재 나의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반대편 그 상품의 그 가치를, 에, 확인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넓게, 넓게 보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어, 음, 장이 많이 어렵습니다. 아, 그래서 위클리는, 어, 내일 모레가 또 청산 날짜죠. 그죠? 어, 위클리는, 어, 조금 그 매매 패턴이 좀 다릅니다. 어, 제가, 어, 나중에 한번 위클리에 대해서 한번 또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위클리는 어떤 방법으로 진입을 해야 되는가. 그죠? 위클리 진입은, 어, 여기 진입하고 또 조금 또 다릅니다. 예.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 또 내일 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 곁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